당신의 부엌에 있는 단순한 향신료 하나가 자석처럼 돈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는 오랫동안 잊혀졌지만 세대를 거쳐 비밀스럽게 전해 내려온 고대의 의식을 통해 당신과 번영의 관계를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돈이 손가락 사이로 새어나가는 것에 지쳤다면 준비하세요. 이 영상이 끝날 무렵 잠들기 전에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재정적 삶의 방향을 영원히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적힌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무언가의 물리적 표현입니다. 에너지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처럼 돈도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주파수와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에 무엇이 끌려오고 무엇이 밀려나는지가 결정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 중 한 명인 니콜라 테슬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주의 비밀을 이해하고 싶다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라. 이 말은 매우 강력한 열쇠를 담고 있습니다. 번영은 단지 노력이나 전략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로 당신의 진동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방출하고 느끼고 믿는 것에 말이죠. 당신의 주파수가 두려움, 결핍, 의심이라면 우주는 그 감정을 더욱 강화시키는 상황들로 반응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진동이 자격, 신뢰, 감사의 에너지라면 당신은 풍요의 주파수에 조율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라디오 방송처럼 정확한 주파수에 맞춰야 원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 생각해 보세요. 요즘 당신의 주파수는 어떤가요? 당신은 어떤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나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지갑, 은행 계좌, 현실 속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직접적으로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해는 저에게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완전히 예상 밖이었습니다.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났을 때 나는 고대 시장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이국적인 향과 다채로운 노점들로 가득한 곳이었죠. 향신료, 향, 기이한 물건들 사이에서 나는 깊은 눈빛과 부드러운 목소리를 지닌 한 노부인에게 이끌렸습니다. 그녀는 상인처럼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죠. 당신은 이제 끌어당길 준비가 되었나요? 뒤쫓는 대신에 호기심이 생긴 나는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낡은 먼지 낀 카펫 위에서 일어난 일은 내 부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물건을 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하나의 비밀을 전수했습니다. 세대를 넘어 전해져 온 고대의 지식이었습니다. 자연의 단순한 요소들을 이용해 더 높은 에너지와 실현의 수준에 도달하는 방법이었죠. 그녀는 특정 재료들이 특정한 주파수를 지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정향 크로브는 자기적 진동 서명을 가지고 있어 고대의 지혜자들이 기회, 번영, 돈을 끌어당기기 위해 사용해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부를 얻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진동이 너무도 높아서 부가 자연스럽게 당신을 찾아오게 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그 순간 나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저지르는 실수가 바깥 세상을 조작하려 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믿고 어떤 에너지를 방출하느냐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만남 이후 나는 그녀가 가르쳐준 의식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하지만 깊은 힘을 지닌 의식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는 당신에게 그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자석이 되었을 때 삶은 변하고 돈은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자연에서 아무것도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식물, 씨앗, 뿌리에는 고유의 에너지 서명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각 자연 요소에 특정한 진동 기능을 부여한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우리 인간이 이러한 주파수들과 의식적으로 연결될 때 우리는 우리 에너지장을 우리가 실현하고자 하는 것들과 조율할 수 있습니다. 정향 크로브는 그런 특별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작고 향기롭고 요리에서 흔히 사용되지만 에너지적으로는 진정한 자기력 폭탄입니다. 많은 영적 및 연금술 전통에서 정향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몰아내고 공간의 진동을 높이며 번영의 흐름을 활성화시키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 자석처럼 작용하며 웰빙, 풍요, 그리고 돈과 공명하는 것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정향이 이러한 의식에 선택되었을까요? 왜냐하면 정향에는 세 가지 주요 특성이 있어 그것을 매우 강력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첫째, 강렬한 향입니다. 이 향은 신체의 에너지 센터에 직접 작용하여 존재감, 집중력, 수용성의 감각을 깨웁니다. 정향의 향을 들이마시는 순간 당신의 진동 상태는 거의 즉시 변화합니다. 둘째, 그 형태입니다. 마치 작은 열쇠를 닮았죠. 그리고 의식 속에서 정향은 바로 그것을 상징합니다. 번영을 향한 잠긴 길을 여는 에너지 열쇠입니다. 셋째, 그 화학적 구성입니다. 정향은 정화와 자극의 특성을 가진 에센셜 오일이 풍부하여 우리의 개인 에너지장에 긍정적인 진동을 전달합니다.
미묘한 차원의 세계에서 정향은 단지 방해 요소를 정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토대를 준비합니다. 공간을 엽니다. 초대합니다. 그리고 의도, 말, 시각화와 결합되면 정향은 소망의 증폭기로 변합니다. 이 작은 재료를 다루는 동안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원하는 모든 것은 힘과 방향, 자기력을 얻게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을 신호를 찾는 라디오라고 상상해 보세요. 때로는 두려움, 의심, 피로 때문에 당신은 번영의 주파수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의도로 정향을 사용할 때 마치 라디오의 다이얼을 조정해 정확한 주파수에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맞물리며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과 일치하는 주파수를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주는 반응합니다. 공허한 약속이 아니라 구체적인 신호들로, 기회, 사람들, 아이디어, 길들로 말이죠. 내 말 중 어떤 부분이 당신 안에서 울림을 주고 있다면 이 의식을 실제로 실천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보세요. 계속 함께 하세요. 가장 강력한 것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첫 번째 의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향사방 나침반 의식. 이 의식은 결핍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오는 풍요로움을 받아들이기 위한 초대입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돈의 에너지는 항상 당신 주변을 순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식을 진정한 의도로 활성화할 때 마치 영적인 등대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의 끌림의 지점, 번영이 어디에 있든 당신을 찾아올 수 있도록 보내는 진동의 신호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향 4개, 유리병 하나, 계피가루 1작은술, 설탕 또는 꿀 1큰술, 그리고 섞을 수 있는 숟가락. 각 정향은 하나의 방위를 상징합니다. 북쪽, 남쪽, 동쪽, 서쪽. 이 방향들은 단지 지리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에너지의 경로, 돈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는 우주의 길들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고객이 먼 도시에서 당신을 찾아올 수도 있고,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으며, 오래된 빚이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혹은 멀리 떨어진 친척이 선물을 줄 수도 있고, 단순한 아이디어가 지속적인 수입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나침반이 있다면 정향을 정확히 방향에 맞춰 놓기 위해 사용하세요. 만약 없다면 당신의 직관을 믿으세요.
첫 번째 정향을 병에 넣으며 확신을 담아 말하세요. 부는 북쪽에서 흐릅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느끼세요. 북쪽에서부터 오는 그 에너지를 머릿속으로 그리세요. 같은 과정을 남쪽, 동쪽, 서쪽에도 반복하세요. 각각의 정향은 풍요로 향하는 새로운 입구를 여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설탕 또는 꿀을 한 숟갈 넣으며 이렇게 선언하세요. 재정적 기쁨과 달콤함이 모든 방향에서 내 삶으로 흘러듭니다. 이때 당신의 경제적 삶이 더 가볍고 즐겁고 달콤해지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제 시계 방향으로 저어주세요. 마치 상승하는 에너지 소용돌이를 활성화하는 듯한 느낌으로요. 이 움직임이 당신 주위의 자기장을 형성하고 있다고 시각화하세요. 부의 에너지로 맥동하고 진동하는 자기장입니다. 그 다음 계피 가루를 뿌리며 말하세요. 풍요로운 바람이 들어오며 모든 방향에서 나의 번영을 확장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병을 두 손으로 단단히 잡고 깊이 숨을 들이마신 후 마음을 다해 선언하세요. 부는 가까운 곳과 먼 곳 모든 방향에서 나를 향해 가속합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실을 느끼세요. 고액 지폐, 예상치 못한 입금, 기회에 대한 메시지가 당신의 휴대폰으로 도착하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흘러오는 것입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전에는 손에 닿지 않던 것들을 직접 당신에게 보내는 것처럼요. 이 병을 눈에 띄는 곳에 놓으세요. 이것은 풍요가 언제나 움직이고 있다는 물리적 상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풍요는 당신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것을 실천한다면 돈은 당신이 잠든 동안에도 흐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의식에 도달했습니다. 지갑 속 부의 부적. 이것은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의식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기본적인 진동의 힘을 결합하기 때문입니다. 명확한 의도, 에너지 증폭기로서의 정향의 사용, 그리고 숫자 3의 신비로운 힘입니다. 사실상 전 세계 거의 모든 영적 문화에서 숫자 3은 창조, 균형, 실현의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기독교에서는 성부, 성자, 성령이 있고 힌두교에서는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 창조, 보존, 변형의 삼위일체가 있습니다. 고대 연금술에서는 존재의 세 가지 원리로 유황, 수은, 소금이 있었고 샤먼 전통에서는 몸, 마음, 영혼을 말합니다. 즉, 숫자 3은 현실의 완전한 순환을 상징합니다. 시작, 중간, 끝, 의도, 행동, 실현.
의식적인 목적을 가지고 세 번의 행위를 수행할 때 당신은 우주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의도는 확고하고 안정적이며 정렬되어 있다. 마치 같은 문을 세 번 강하게 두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 문은 열릴 것입니다. 이 의식을 위해 필요한 것은 정향 3개와 당신의 지갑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당신이 자주 사용하는 지갑을 선택하세요. 지폐, 카드, 신분증 등을 보관하는 그 지갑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세상과 물질적으로 교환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번영의 에너지를 담는 것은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정향을 집어 지갑에 넣기 전에 손가락 사이에 쥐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부는 상승합니다. 이때 재정적 성장의 에너지가 활성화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수입이 증가하고 계좌가 채워지며 가능성이 확장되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제 두 번째 정향을 넣으며 말하세요. 행운은 증식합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원, 번창하는 사업, 새로운 돈의 흐름을 마음속에 그려보세요. 쉽게 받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정향을 넣으며 말하세요. 풍요가 나를 넘쳐 흐릅니다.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웅장한 장면을 그려보세요. 뜻밖의 수표, 당첨금, 새로운 고객, 혹은 예전에 떠올렸던 아이디어가 돈을 만들어내는 기계로 변하는 장면 등. 지갑을 두 손으로 감싸듯 닫으세요. 마치 에너지 금고를 봉인하듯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음속으로 반복하세요. 큰 돈이 쉽게 들어온다. 왜냐하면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기 때문이다. 이 지갑을 항상 가까이에 두세요. 일상 속에 가지고 다니되 이제는 새로운 의식으로 사용하세요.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실용적인 물건이 아닙니다. 당신이 직접 활성화한 부의 부적이자 에너지의 포털입니다. 실제 사례가 궁금하신가요? 몇 달째 저를 따르고 있는 클라라는 이 의식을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거의 1년 동안 실직 상태였고 아무런 전망도 없었죠. 그런데 바로 그날, 이 부적을 활성화한 날, 그녀는 한 친구로부터 온라인 판매 파트너십 제안을 받았습니다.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그녀는 안정적인 수입 흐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기회들이 마치 내가 내면에서 변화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찾아왔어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단지 정향을 지갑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상징적이고 진동적인 행동을 통해 우주에 당신이 번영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미 변화의 에너지에 정렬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다음 의식은 가장 강력한 의식입니다.
세 번째 의식은 분명히 가장 깊고 가장 변화를 불러오는 의식입니다. 이것은 단지 의식적인 차원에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재정적 현실을 조용히 형성해온 믿음, 감정, 그리고 내면의 장벽들이 저장된 더 미세한 정신의 층까지 깊숙이 작용합니다. 제가 말하는 의식은 바로 침대 밑 풍요 활성기입니다. 이 의식의 힘을 이해하려면 잠자는 동안 당신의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 REM 수면 동안 뇌는 의식의 변화된 상태에 들어갑니다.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전두엽의 활동은 줄어들고 상상력, 감정, 기억과 관련된 영역이 더 활발해집니다. 이때 바로 잠재의식이 지배하게 되며 마법이 일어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시카고와 카디프 같은 대학에서 진행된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 뇌는 수면 중에 경험을 처리하고 연결을 만들며 심지어 낮에 단순히 상상했던 기술들조차 강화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언어나 스포츠를 학습하는 데 적용된다면 재정적 사고방식 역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잠은 깊은 배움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비옥한 장에 명확한 의도를 심는다면 그 열매는 이른 아침부터 싹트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 보세요. 이 강력한 상태 속에서 풍요의 진동 의도를 가지고 당신의 마음을 직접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이 활성기가 하는 역할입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향 3개, 작은 천 주머니, 그리고 동전 또는 지폐 한 장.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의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정향을 손가락 사이에 쥐고 눈을 감으세요. 정향의 강렬하면서도 은은하게 달콤한 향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그 향이 집중력과 에너지의 감각으로 당신의 몸을 채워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 정향을 작은 주머니 안에 넣으며 단호하게 말하세요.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이 과정을 나머지 두 개의 정향에도 똑같이 반복하세요. 항상 이 선언을 진심 어린 감정으로 강화하세요. 이제 동전이나 지폐를 손에 들고 그것의 무게, 질감, 온도를 느껴보세요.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된 부의 물리적 상징과 연결되세요. 그 돈을 정향들과 함께 주머니에 넣고 단단히 묶으세요. 마치 우주와의 약속을 봉인하는 듯한 마음으로요. 이제 이 주머니를 당신의 침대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 이 주머니는 정확히 당신이 잠드는 매트리스 아래 위치에 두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이 잠자는 동안 당신의 에너지가 이 부적의 진동장과 직접 연결되게 됩니다. 잠들기 전 눈을 감고 시각화하세요. 경제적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미래를 또렷하고 생생하게 상상하세요.
풍부한 은행 잔고, 모두 갚은 빚, 잘 흘러가는 프로젝트들, 염려가 아닌 자유로부터 나오는 선택들을 떠올리세요. 재정적 여유 속에서 느끼는 기쁨, 안정감, 감사함을 느끼세요. 이 감정들이 에너지 담요처럼 당신을 감싸도록 허락하세요. 그리고 이 시각화 속에서 잠에 들도록 하세요. 이렇게 할 때 당신은 단지 꿈을 꾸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잠재의식에 직접 명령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식하지 못했던 부의 기회를 포착하도록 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내부의 레이더를 작동시키고 있으며 이 레이더는 거의 마법처럼 기회를 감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의식이 강력한 이유는 당신이 쉬는 동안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몸이 재생되는 동안 영혼은 정렬됩니다. 당신은 다음 날 아침 새로운 인식, 가벼운 에너지, 그리고 종종 이미 나타나기 시작한 시너지 현상과 함께 깨어나게 됩니다. 이 마지막 의식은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실천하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우주의 신호의 마음을 여세요. 이제 세 가지 의식을 모두 배운 지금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 결과를 극대화할 수 있느냐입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실천은 그 자체로도 강력하지만 진정한 영향력은 당신이 이것을 진동적 삶의 방식으로 전환할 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풍요의 에너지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당신 존재의 지속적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반복에 반응합니다. 반복은 생각을 강화하고 습관을 형성하며 안정적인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의식을 반복하고 선언을 반복하며 시각화를 반복할 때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장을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 과학과 의식적인 행동의 결합입니다. 영적인 근육을 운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주 사용할수록 강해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결과를 원한다면 의식을 정기적으로 반복하세요. 정향 나침반을 당신의 소원 실현의 제단으로 삼으세요. 지갑 속의 부적을 매일 새로운 의도로 지니세요. 그리고 침대 밑 활성기를 잠자기 전 씨앗을 심듯 의식적으로 두세요. 또한 당신의 진동을 더욱 높여줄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일상 실천들이 있습니다. 하루를 감사함으로 시작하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감사할 수 있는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즉시 당신의 에너지가 바뀝니다. 그 다음 재정적 선언문을 사용하세요. 소리내어 혹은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은 문장을 반복하세요. 나는 본래부터 풍요로운 존재다.
돈은 예상된 길과 예상치 못한 길을 통해 나에게 온다. 나의 삶은 풍요가 자유롭게 흐르는 열린 통로다. 시각화도 하세요. 하루에 2, 3분만 투자해 눈을 감고 당신이 바라는 재정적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세요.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껴보세요. 이 감정이 당신 안에서 얼마나 생생한지가 그것이 현실로 나타나는 속도를 결정합니다. 기억하세요. 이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이건 에너지에 대한 의식적인 행동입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현실의 능동적인 공동 창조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도는 출발점입니다. 반복은 여정이고 진동의 신념은 그 여정을 움직이는 연료입니다. 지금 모든 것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세요. 실천하는 사람은 결과를 봅니다. 기다리기만 하는 사람은 계속 기다립니다. 이제 요약해 볼까요? 첫 번째 의식, 정향사방 나침반 의식은 당신 삶의 네 방향을 열어 돈이 당신을 찾도록 돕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에서 당신에게로 향하는 부의 자석장을 형성합니다. 당신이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말이죠. 두 번째 의식, 지갑 속 부의 부적은 번영을 당신의 일상에 고정시킵니다. 당신의 지갑, 당신 재정 상태의 직접적인 상징. 이제는 기회에 살아있는 자석이 됩니다. 세 번째 의식, 침대 밑 풍요 활성기는 가장 깊은 차원에서 작동합니다. 잠자는 동안 당신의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여 당신의 마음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합니다. 심지어 당신이 휴식하는 동안에도요. 이 의식들은 단순한 영적 실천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 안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강력한 상기장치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외부의 변화는 먼저 당신 안에서 시작되어야만 실현됩니다. 풍요는 이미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질문이 남았습니다. 당신은 그 풍요가 당신을 찾게 할 건가요? 그 풍요가 당신을 찾게 할 건가요?